할렐루야! 지금은 말씀 시간이에요. 오늘은 하나님이 놀라운 능력으로 인도해 주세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할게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14장 13절 말씀이에요. 다 함께 소리내어 읽어볼까요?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출애굽기 14장 13절 말씀. 아멘. 짜잔! 영아유치부 친구들, 오늘은 목사님이 이걸 가지고 나왔어요. 이게 뭐냐면 눈을 가리는 안대예요. 오늘 목사님 설교 말씀을 도와줄 친구가 한 명 필요한데 누구 없나? 어?
목사님!
어? 은수야! 아, 오늘도 왔구나.
당연하죠.
그래, 우리 은수가 주일 성수를 잘하네. 이 안대를 은수가 눈에 쓰고 목사님 목소리만 듣고 앞으로 가야 되는 건데 잘할 수 있니?
아, 네, 할 수 있어요.
그래, 우리 은수 먼저 눈을 한번 목사님이 가려줄게. 자, 보이니?
아, 하나도 안 보여요.
아, 진짜 하나도 안 보여?
네.
어, 정말이니? 자, 목사님 말만 듣고 앞으로 가야 되는데 의자에 부딪힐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네.
알았지?
네네.
자, 이제 자세를 좀 낮추고 손을 양옆으로 좀 펴고. 그래, 이제 앞으로 갈 거야. 준비됐니?
네.
시작! 자, 조금 왼쪽, 조금 왼쪽으로 가야지. 조금 왼쪽. 허리를 더 숙이고 오른쪽, 오른쪽. 오. 자, 앞으로, 앞으로 천천히. 그래, 그래, 은수야. 다 왔다. 와, 은수야, 눈을 감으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지.
아, 네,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래, 이 아무것도 안 보이는 길을 갈 때 누구 목소리만 듣고 가면 됐어?
목사님 목소리만 들으면 됐어요.
그래, 우리도 신앙생활을 할 때 누구 말만 들어야 되냐면 바로 그렇지.
하나님 목소리요.
오늘 말씀에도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따라간 이스라엘 백성이 나오는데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
네, 좋아요.
준비 시작! 여러분, 은수가 어떻게 길을 잘 찾아서 올 수 있었나요? 안대를 쓴 은수가 넘어지지 않고 길을 잘 찾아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했나요? 그래요. 목사님이 하는 말을 잘 듣고 따라왔기 때문이에요. 그랬더니 넘어지지 않고 잘 걸어올 수 있었어요.
우리에게도 바른 길을 알려주는 인도자가 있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 계세요. 그분이 바로 누구일까요? 그분은 하나님이세요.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인도하시는지를 알려주고 있어요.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출애굽기 14장 13절 말씀이었어요. 두려워 떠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구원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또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능력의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심을 믿어요. 그래요. 하나님이 앞으로 1분 1초 뒤에 일어날 일도 알지 못하는 우리를 어떻게 인도해 주시는지 우리 함께 말씀을 들어볼까요? 우와! 이스라엘 자손이 드디어 애굽을 탈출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보다 앞장서서 그들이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인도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캄캄하고 추운 밤에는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자손을 지켜주었고요. 그리고 무더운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뜨거운 태양을 가려주시고 길을 인도해 주셨어요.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홍해바다 앞까지 나왔을 때는 어디선가 달그락달그락 무서운 말발굽 소리가 들려왔어요. 저 멀리에서 애굽 군대가 이스라엘 자손을 향해 달려오고 있었어요. 애굽의 왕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보내준 것을 후회하고 마음을 바꿔 이스라엘 자손을 잡으려고 달려온 거예요. 앞에는 커다란 바다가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 있었어요. 이스라엘 자손은 어디로도 도망갈 수 없는 상황이 되었어요. 모두가 두려워서 벌벌 떨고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부르며 기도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앞에는 바다가 가로막혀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 있어요. 어떡해요? 도와주세요, 하나님. 하나님은 이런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지팡이를 들어 바다를 가리키거라.
모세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지팡이로 바다를 가리켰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하나님이 바다 한가운데로 큰 바람을 일으키셔서 바닷물이 갈라지게 하셨어요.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하나님이 바람을 불게 하시자 바닷물이 갈라져 바닷물 한가운데에 마른 땅으로 된 길이 생겼어요. 이스라엘 자손은 하나님이 바다 가운데 만드신 길을 따라 바다를 건넜어요. 그 놀라운 모습을 본 애굽의 군사들도 이스라엘 자손을 따라 홍해 바다를 건너려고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이 안전하게 길을 건넌 후에 갈라놓은 바닷길을 하나로 합치셔서 더 이상 애굽 군대가 이스라엘 자손을 쫓아올 수 없게 막으셨어요. 하나님은 계속해서 크신 능력으로 이스라엘 자손을 인도해 주셨어요. 햇볕은 뜨겁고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는 광야길을 걸어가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하나님은 하늘에서 맛있는 만나를 매일 내려주셨어요. 또 그들이 목이 마를 때는 큰 바위에서 물이 나오게 하셨어요. 또 메추라기 떼를 보내주셔서 고기도 먹을 수 있게 해주셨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이스라엘 자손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까지 인도해 주셨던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큰 능력으로 인도해 주셨듯 우리의 삶도 인도해 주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이 큰 능력으로 여러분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먹여주시고 입혀주신답니다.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는 가족을 여러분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자라도록 인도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건강하게 자라도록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간 음식을 주셨고, 하나님은 여러분이 지혜로운 어린이가 되도록 어린이집과 유치원에도 가게 해주셨고, 좋은 책을 읽을 수 있게도 해주셨어요. 또 하나님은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우리 부평교회에 보내주시고 선생님과 부장팀장님 그리고 우리 친구들을 만나게 해주셨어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인도해주고 있음을 느낄 수 있나요? 그래요. 앞으로 여러분에게 어려운 일이 생긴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은 놀라운 능력으로 여러분을 지켜주실 거예요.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인도해 주실 거예요. 이 사실을 믿는다면 함께 믿음으로 고백해 볼까요?
능력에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심을 믿어요. 그래요. 잘했어요. 우리 함께 이 마음을 가지고 기도할게요. 언제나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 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큰 능력으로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따라가며 또한 넘어지지 않고 걸어갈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헌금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준비한 헌금 하나님께 소중히 드리겠습니다.
주면 주면 줄수록 자꾸만 자꾸만 커지는 우리 예수님의 사랑이 너무너무 놀라워. 친구도 동생도 엄마 아빠 세상 모든 사람에게 내가 받은 예수님 사랑 주고 싶어라. 주면 주면 줄수록 자꾸만 자꾸만 커지는 우리 예수님의 사랑이 너무너무 놀라워. 친구도 동생도 엄마 아빠 세상 모든 사람에게 내가 받은 예수님 사랑 주고 싶어라.
드려진 예물을 가지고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민족을 인도해 주신 것처럼 우리도 인도해 주시며 하나님 은혜 안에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마음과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인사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모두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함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오늘도 신나고 즐겁게 콩콩콩콩 체조하면서 말씀냠냠 나라로 출발!
하늘 향해 두 팔 벌려 하나님께 외치자. 고개 숙여 땅 짚고 겸손하게 겸손하게 하나님이 주신 성전 예쁜 몸 건강하게 지키자. 옆 친구와 손잡고 흔들흔들 흔들흔들.
자, 우리 친구들 지금부터 우리 수키수키하고 삐약이하고 선생님이랑 재밌는 놀이를 해볼 거예요. 지금부터 눈을 가리고 색연필을 찾는 놀이를 해볼 거예요. 자, 준비됐나요?
네.
자, 선생님이 먼저 수키에게 이 안대를 해줄 거예요.
안 보이겠다.
깜깜해, 깜깜해.
수키 보여요?
안 보여요, 깜깜해요.
깜깜해요. 자, 조금만 참고요. 자, 선생님이 여기 색연필을 짜잔 여기 가져왔는데, 자, 여기 있어요. 책상에 올려놓을게요.
네.
자, 여기서 선생님이 말하는 색깔을 우리 수키수키가 찾아보는 거예요. 자, 우리 빨간색을 한번 찾아볼까요?
우와,
수키수키가 찾은 색깔이 무엇일까요? 삐약이 보여요?
그거는 파랑색이에요.
맞았어요. 선생님이 아까 빨간색을 찾아보라 그랬는데 수키수키가 눈이 안 보여서 파란색을 찾았어요. 자, 이번에 다시 한번 해볼 건데 이제 선생님이 인도자가 되어서 한번 찾아볼 거예요. 우리 삐아가, 우리 무슨 색깔을 한번 찾아볼까요?
주황색이요.
아, 주황색이요. 주황색 찾아볼게요. 자, 수키수키 준비됐나요?
네.
자, 한번 찾아볼게요. 자, 주황색이 어디 있더라? 오, 여기. 와, 어디에 맞았나 볼까요? 눈을 한번 안대를 풀어볼게요.
우와, 맞았다.
와, 맞았어요. 자, 우리 이렇게 수키수키, 우리 아까 눈 가리고 색연필을 찾았을 때는 어땠어요?
아무것도 안 보여서요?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맞았어요. 색연필을 찾기 어려웠죠. 그런데 두 번째로 선생님이 인도자가 돼서 도와주니까 색연필을 찾을 수 있었을까요?
네. 네, 한 번에 찾았어요.
이렇게 인도자의 역할이 아주 중요해요. 이 인도자처럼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우리 삐약이 대답해 줄 수 있어요?
하나님이요.
맞아요. 하나님이에요. 바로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우리 이 시간 우리 한번 이야기 나눠볼게요. 선생님이 여기 그림판을 가지고 왔는데, 자, 잠깐만요. 우리 친구들한테 그림판 보여줄게요. 자, 여기 보니까 집 그림도 있고, 친구들이 어디 놀이터에서도 노네. 자, 우리 친구들 하루 동안 무슨 일을 하는지 우리 그림을 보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자, 우리 선생님이 먼저 한번 해볼게요. 짜자자자, 어디로 갈까요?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선생님이 친구를 어디로 데리고 왔어요?
집이요. 집.
집으로 데리고 왔어요. 자, 그러면 우리 삐약이는 집에서 뭐해요?
아, 저는 집에서 맛있는 간식을 먹어요.
우와, 맛있겠다. 맛있는 간식을 먹는구나, 삐약이는. 그럼 우리 수키수키는 집에서 무엇을 할까요?
저는 동생하고 사이좋게 놀아요. 장난감 가지고.
또 우리 집에서 하는 일이 뭐가 있을까?
책도 읽어요.
책도 읽고요.
잠도 자요.
또 잠도 자고요. 또 무슨 일을 할까요? 아우, 배가 고파요.
아, 밥 먹어요, 밥 먹어요.
밥을 먹어요.
맞아요. 밥도 먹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밥 해주실까요?
아니요.
아니요.
그럼 맞아요.
우리 엄마가 해주는데.
우리 친구들한테 맛있는 밥을 주시는 분이 누구시지?
엄마요, 엄마.
나는 할머니가 있는데요.
맞아요. 할머니가 주실 수도 있고요. 엄마가 주실 수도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엄마 아빠를 주시고 또 할아버지 할머니를 주셔서 이렇게 부모님을 통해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대요. 자, 이번에는 우리 삐약이가 한번 움직여서 어디로 가볼까요? 우리 삐약이. 자, 짜자자자자. 우리 삐약이는 어디로 갔을까요?
버스.
오.
버스 유치원 가는 버스 탄 것 같은데요.
버스 탔어요, 버스. 우와.
맞았어요. 우리 삐약이는 유치원 버스, 노란색 버스를 타고 유치원에 가나 봐요. 그런데 삐약아.
네.
이 버스에서는 하나님이 지켜주실까?
네, 버스에서 사고 나지 않고 안전하게 유치원에 갈 수 있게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맞아요. 박수! 우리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가 버스 타고 갈 때나 길을 걸어갈 때 우리가 다치지 않고 사고 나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대요. 자, 그럼 우리 수키수키는 언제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 같아요?
짜잔.
우리 수키수키는 놀이터에 왔구나.
유치원 놀이터예요. 우리 하나님은요, 유치원에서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지내고 또 놀이터에서 다치지 않게 지켜주세요.
맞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유치원에서 재밌게 놀 수 있도록 또 공부를 우리가 모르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분이 누구실까?
선생님이요.
맞아요. 선생님을 통해서 우리가 모르는 것도 배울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요. 친구들과 사이좋게 놀 수 있도록 선생님을 통해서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대요. 자, 그럼 우리 아까 수키수키가 얘기한 것처럼 놀이터에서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실까요?
함께 해주세요.
맞아요. 함께 해주세요. 우리가 지난번에 우리 삐약이 놀이터에서 놀다가 미끄럼틀에서 떨어졌었는데, 그쵸?
맞아요. 미끄럼틀 타다가 쿵 떨어졌어요.
그런데 그때 선생님 보니까 우리 삐약이 다쳤어요? 안 다쳤어요?
그런데 저 하나도 안 다쳤어요, 선생님.
맞아요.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가 놀이터에서 친구들과 놀다가 떨어져도 다치지 않도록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신대요. 자, 우리 친구들 함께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세요.
인도하세요.
영아유치부 친구들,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까요?
찬양해야 돼요.
찬양해요. 또 기도해요.
기도요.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엄마 아빠와 선생님께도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될까요?
감사합니다. 해요.
하는 마음이요.
맞아요. 그러면 우리 옆에 있는 엄마 아빠한테 감사합니다 하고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쉬지 않고 우리를 인도하세요. 우리는 하나님께 늘 감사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야 돼요.
아멘.
놀라운 능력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광야에서 인도하셨는데 누구를 통해서 인도하셨는지 생각나는 친구 있어요?
저요.
우리 그럼 삐약이랑 수키수키가 같이 한번 얘기해 줄게요. 하나, 둘, 셋.
모세.
맞았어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인도해 주셨어요. 이렇게 모세를 통해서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날마다 인도해 주신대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을 따라서 한번 크게 다시 한번 외쳐볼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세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는 친구는 우리 선생님이랑 함께 선생님을 따라서 기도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 날마다 우리를 보호하시고
하나님, 날마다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셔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놀라운 능력으로
놀라운 능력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스라엘 사람들을
인도하신 것처럼
인도하신 것처럼 어려울 때나 힘들 때에도 하나님이 나를
어려울 때나 힘들 때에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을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기억하며 살게 도와주세요.
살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교회 소식을 알려줄게요. 영아유치부 여름성경학교 날짜는 7월 30일 금요일부터 8월 1일 주일까지 3일간 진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아침 프로그램은 우리 평소 예배 시간이랑 똑같은 9시 45분부터 12시까지 진행이 될 거고, 또 가정에서 활동하는 프로그램은 오후 2시부터 진행이 될 거예요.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서 기도해주며 기다려주시길 바랄게요. 이제 우리 가슴에 손 모으고 주기도문함으로 6월 20일 영아유치부 예배를 모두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안녕 친구야, 다음에 또 만나. 잘가 친구야, 너를 축복해. 안녕 친구야, 다음에 또 만나. 잘가 친구야, 너를 축복해. 하나님 우리 지켜주세요. 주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우리 돌봐주세요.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님 우리 지켜주세요. 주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우리 돌봐주세요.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사랑으로.